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늘 금양 나오고 있죠. 자, 일단 지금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 유상증자 일정이 틀어졌을 때 분명히 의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어요. 미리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들 손실 중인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분명 오늘 시초가에서는 받아내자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이유는요. 이 유상증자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모르시게 되면 절대 여러분들은 이 금양으로 적은 손실로 빠져나올 수 없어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금양. 자, 봅시다. 우리 전자공시상을 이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자, 지금 어제 제가 이걸 말씀드렸죠. 왜 대주주인 이양두 사장은 주식을 파는가? 그죠? 자, 이 부분이 지금 보게 되면 44,000원에 팔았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뭡니까? 대표이사의 매도는 항상 어떤 흐름이 안 좋아졌을 때 파는 거예요. 그냥 파는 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 거래 정지 및 해제 불성실 공시로 지정됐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 기재정정 나왔을 때 의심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무조건 매수해라 매수해라라는 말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이제까지 어떻게 했었다? 계속적으로 매수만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우리 업종을 봐야 돼요. 자, 38,950원의 예정가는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면 대략적인 부분에서 지금 상방을 요할 수 있을까? 절대 불가능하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22일을 기점으로 원래 신주 배정 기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게 원래 시나리오로 나오게 되면 윗방향을 틀었어야 정상인데 이게 기재정정이 나오면서 11월 13일로 달려나갈 때 결국 뭐라고 했어요? 결국은 10월 적어도 중순, 저 초반까지는 오를 수 없는 어떤 악재들을 계속적으로 내보낼 겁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시나리오가 달라지게 되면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이 11일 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빈 깡통 될 수 있다. 절대 사지 마세요. 뭐 이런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지금 급한 거 여러분들 핵심을 알아야 됩니다. 이 수량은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정정보고서가 나온 걸 봐야 돼요. 여러분 보시게 되면 정정보고서에 뭐가 나와 있다는 거죠? 38,950원. 동일하긴 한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걸 12월 27일에서 12월 11일로 이 확정 발행가액을 넘겨버리고 청약 예정일도 12월 17일로 놓는다. 그러면 거의 연말 가는 거죠. 재무제표 정상화를 통한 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기장공장 지금 돌아가는 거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좋은 말만 하는 사람보다 해법을 제시하는 사람이 가장 여러분들은 지금 주의 깊게 들어야 됩니다. 납입일 12월 10일이죠. 근데 12월 27일 결국 뭡니까? 마지막 날까지 가겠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어요? 돈 납입하는 걸 12월로 옮긴다는 건데 잘 보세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12월 27일이면 끝판이죠. 폐장이죠. 그럼 결국 뭡니까? 돈 들어가서 재무제표만 정상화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엔 불성실 공시법이 지정받고 관리 종목으로도 지정될 수 있어요. 미리부터 경각심 알렸습니다. 자, 지금 불성실 공시법으로 지정되지 않았습니까? 언제부터 말씀드렸죠? 그죠? 일정이 달라지게 되면 유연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안 좋은 이야기라는 사람, 이 사람은 안 좋은 이야기라는 사람 아니에요. 8천억에 대한 유상증자 나왔을 때 찌라시 나왔었죠. 뭐라고 했어요? 과거사를 봐라. 어차피 자사주도 그들은 뭐죠? 미리 기사화 시켜놓고 공시로 나중에 나온다. 공시로 나올 텐데 오를 수 있는 환경, 즉 얘네들은 유상증자를 언제 할 거라고 했어요? 바로 이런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의 주가의 반등을 보면서 이제는 성공시킬 수 있겠다라고 했을 때 낸다고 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들은 분명 전략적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거고, 금감원의 철퇴 그냥 맞는 게 아니에요. 항변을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뭐 기사화 시켰던 내용, 홈페이지 나온 내용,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금양자회사 SM랩 상장 미승인까지도 여러분들께 빠른 속도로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시초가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말씀드렸고, 실제로 요 부분, 이 VI 걸렸을 때 반절이라도 매도하자고 했어요. 신규 매수한 건 그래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 지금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 만든 이유는 여러분들 잘 되라는 분이에요. 자, 지금 시간이 몇 분이죠? 9시 27분인데요. 지금 여기 계신 분 오늘 수익률 올려드린 거 한번 볼까요? 몇 프로예요 지금? 9시 17분. 지금 보내주셨는데 네이처셀, 펩트론, 삼영이 이렇게 해서 수익 내는 거예요. 4천만 원짜리가 언제부터 달라졌다? 지금 10배 수익 났죠? 제가 분명 이때부터 경각심을 알렸을 때만 매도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습니까? 언제부터 말씀드렸습니까? 금양에 대한 부분을 아주 오래전부터 여러분들 경각심을 알리면서 3월 5일부터 여러분들께 무조건 말씀드렸어요. 그쵸? 감사보고서에서 의문을 가지면서 여러분들 깡통 계좌 될 수 있다. 조심해라. 근데 항상 저한테는 안 좋은 이야기만 하셨죠. 자, 다시 한 번 더. 분명히 38,950원이라고 하는 유상증자에 대한 가격은 분명 지켜내면서 오늘 끝날 거예요. 끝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뭐죠? 시초가에 매수한 건 비중 덜어놔라. 그리고 나머지는 무엇을 한다? 현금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11월 며칠이죠? 중순까지는 주가를 바로 상방으로 이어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면서 거래를 해야 돼요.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자, 여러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금양 1억 10억씩 크게 들어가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바로 지금 1억을 보유하고 있다. 만약 10억을 투자하신 분이 1억 있다고 해서 이걸 분명히 산다?
몰빵 친다? 절대 안 돼요. 비중 덜어놔야 돼요. 그리고 우린 무엇을 해야 된다? 맞아요. 언젠가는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되는데 타점 타점 나왔을 때 단기 거래만 일단 합시다. 그리고 나서 충분히 한 방향으로 이렇게 갈 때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꼬라박더라도 그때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제가 드리는 종목 종목들로 이렇게 수익을 낸 상태에서 그 돈으로 한 반 세게 들어간 상태에서 그때는 여러분들 마지막에 지금 뭐 60% 70% 손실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한 마이너스 10% 정도에 끌어내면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제일 좋은 말은 14만 원까지 갈 겁니다. 이 말이 중요하죠? 아니요. 그들은 지금 이 변동폭을 이용해서 이 시나리오를 가지고 얼마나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까? 항상 중요한 건 시장의 이면에 있는 사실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큰 금액을 가지고 1억 만드는 거 아니에요. 자, 10억 만들기도요. 4천만 원 가지고 금양을 제가 팔라고 했을 때 9만 몇천 원에 파신 분들 지금 5억대 있지 않습니까? 포트폴리오로 진행시켜 드릴게요. 세 개의 종목을 제시하면서 시장의 사이클이 움직일 때 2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어느 쪽이 움직일 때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가. 자, 보면서 접근해야 됩니다. 자, 010-4822-8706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주소도 여러분께 발송해 드릴 거고요. 자, 010-4822-8706으로 여러분들 예, 금양 그리고 평단가, 수량, 그리고 현금 보유 여부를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손실 난 거 전부 다 수익 구간으로 바꿔드릴게요. 단 어려우겠지만 쓴 말도 좀 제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생의 선배님들 운용사 20년 동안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스토리 제가 모르겠습니까? 그죠? 이 부분부터 이 몽골, 콩고 이야기 끄집어내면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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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말씀드렸고, 감사보고서 뭔가 이상하다, 돈 필요할 수밖에 없다, 시나리오 전부 다 말씀드렸고요. 라이브 들어오시고요. 여러분들 정말 잘 되길 희망하는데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필수적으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그 더보기란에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010-4822-8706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금양 평단가 수량을 적어서 보내주시고, 여러분 사연이 있다고 한다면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참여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힘내시고요. 상방으로 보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만 38,950원 오늘 지켜내면서는 끝날 것이다. 그리고 대안은 시장이 움직임을 가지고 우리가 네이처셀 기타 등등에 대한 펩트론 종목도 분명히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렸어요. 흐름이 바뀌면 흐름이 바뀐 걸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타짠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